아, 궁은 없어.
까비.
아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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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플레이 잡아봐.
뭐야 이거.
잡아, 칼리드 잡아.
더블유 나 더블유 이 초?
<laughs> 나이스.
나이스! 가가가가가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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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이스!
그만하고 싶나? 아!
야, 오늘, 오늘 최대 세 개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두 개면 무조건 하는 거고.
최대 세 게임인데 최소 두 게임.
듀얼.
최소 두 게임 가야겠다. 이 연승 하자. 이 연승 딱 두 판만 조금 모든 걸 쏟아부어.
나, 나,
아, 오케이, 알았어.
아 인정 인정 인정.
음, 그러고
최대한 집중한다, 오늘.
나
오늘 또 내가 콜 좀 좀 짧고 굵게 할게.
오케이, 오늘 바트 말만 잘 듣자.
짧고 굵게.
어, 두 명.
오늘 이데스가 상한선이다 진짜로.
알았어.
보성이 형 진짜 이데스만 해. 딱 이데스.
네.
나는 그것만 내가 하나 알려줄게. 십 분 전까지만 일 노데스다? 아, 그럼 내가 진짜 이겨줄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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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진짜 이길게. 캐리.
알았어.
아니 뭐 우리 팀 뭐 긴장한 사람 있어 혹시 근데?
난 이제 긴장이란 걸 안 해. 안 해.
아니 보성이 형 긴장했냐고.
아니, 나 긴장 안 했지?
아, 게이머잖아. 출신, 게이머 출신들을 믿어 나는.
아, 아니 목소리 살짝 떨렸다니까 방금.
근데 저, 저기 팀은 긴장할 만해.
<laughs>
저쪽은.
나는 대회 때 더 잘해. 보여줄게.
바트야, 철구님 긴장 존나 한다 진짜로.
아. 아, 진짜?
아, 맞아. 족구 긴장 존나 해.
아, 저쪽은 긴장 존나 많이 해?
어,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만약에 앵지한테 그냥 아무것도 못했다니까 정글 진짜 그냥 앵지 보면 도망갔어 그냥.
맞아, 맞아.
거 근데 협곡에서.
어, 진짜.
어.
존나 비장한 척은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철구야.
잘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이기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녀오겠습니다.
오케이, 갔다 온다.
파이팅.
가자, 보성이 형
가자, 가자, 가자!
떨리는 그만.
가자!
가보자!
와, 우비야, 너 와.
아, 여기 올라올 준비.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나 이거 몰래 가 뒤로?
가자. 아니, 형 올 준비만 해.
아 오케이. 어 야 이거 들켰다 우리.
없다.
어, 없다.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아지르 내려갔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여기 와드.
오케이.
못 지운다, 저거.
갔다 올라가 갔다 갈게 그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여기 시작 들어오는 거 막을 거야? 그거부터 얘기해 줘.
내가 알아서 막을 거야.
클레드 밑에서 내려왔어.
형, 우디를 레드 먹는 거 방해할 거야.
음.
천천히 당길 거야 이거.
위로.
어차피 우리
응?
위로.
늦게 와가지고.
마오카이 살짝 빼주고.
음.
맞아, 나 이거 이렙 늦는다.
여기 올 거야.
음.
조심해.
어.
이거 봐봐. 볼 수 있겠어?
형 여기.
갈려 쪼일 수 있겠어? Q만 가도 돼.
어 나 해 해. 큐 큐.
어, 풀풀다.
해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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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되냐 이거?
돼.
나이스. 어디를 풀?
아, 형 그건 아닌데.
아 이거만 빼자.
여기까지. 오케이.
빼놓자.
그래도 나이스.
윤종이 형 내려가 알아서.
나 그냥 풀 쓸게. 나 그냥 풀 쓸게.
아, 내가 이거 밀게 그냥.
어, 밀어줘, 밀어줘.
아, 나 텔, 텔. 풀 쓸게.
우리가 빼고.
우디로 노플 종이가.
응?
아.
음.
어디다? 여기?
거기 바위게 먹고 있을 수도 있어. 나 가봐.
상대 빠진다.
체크해봐. 바위게 체크해봐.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우리가 가봐, 우리가 가봐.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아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위게 안 먹었는다.
오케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top 빼. top 빼. 너무 깊다 형.
음.
그냥 이대로 가면은 게임 내가 캐리할게. 끝나.
여기 있어.
아, 확인.
아, 확인. top 당겨서 먹어요.
어.
왜 지금부터 싸워도 돼?
무조건 피 관리하고.
응.
쌍바에게 먹었다, 종이가.
아.
얘, 얘니까 안 박을게, 그냥.
아, 상관없어.
쟤는 어차피 빠질 수 있어가지고.
음.
세라핀 끌게 되면 그때 막아줘.
나 이번에 밀고 집 갈 거야.
응. 그래서 막 죽여줄게. 응. 응.
전력 싸움에서 한 번 이기면 게임 끝. 더 쉬워진다.
음.
나 궁 있다.
그리고 나 노플이니까 나 지키면서 해. 또 무조건 컨셉 그거야.
오케이.
이번에는 굳이 들어갈 필요 없거든?
응.
아.
그냥 아지르 넘길, 아지르 무조건 넘기려고 할 때 그것만 받아쳐주면 돼. 은들 보인다.
클레드 육렙.
우디르
우디르, 우디르. 어, 오케이.
우디르 위에.
나 뺄게.
아, 보성이 잘해주고 있고.
음.
나이스요.
오, 너무 좋아요.
야 이거 야.
갈리오 내 무빙, 갈리오 내 쪽부터 bottom 라인 밀어줘, 종이가.
어.
아, 밀고 있는 중.
응.
우리가 올라가줘, 저, 저, 살짝.
응. 어.
무빙, 너 무빙 쳐 계속.
가는 중.
정레드 한다.
아.
음.
과감하게 할게. 보성이 형 사려.
음. 음.
이거 이쪽에 하나 박아놓을게.
형 뒤로 빼. 먹었어. 어.
지금 너무 좋다잉.
빼, 우비 빼.
아.
집 갈 준비해. bottom 라인 밀고 전령 일 분이야.
음. 음. 확인.
너무 일찍 가면 안 돼서 그냥
여기 여기.
그러면은
알아서 할게요, 봤대, 이제.
아, 너가 콜 해줘, 종이가.
아, 내가 올려, 올려 보내줄게.
어.
음.
아래 빨개 떴다.
먹을게.
풀 돌았어.
어, 육 렙 찍었네.
어.
아.
우디르도, 우디르도 풀 도름. 묘벽 밟았다. 나,
상대도 밀고 갈라나?
맞다, 이거 칠각 봐도 돼.
나는, 나는, 난 육 렙 안
우리가 먼저 가거든?
확인.
됐어, 아직. 응, 가, 오케이. 어.
풀 더블유 돼?
가는 중.
풀 더블유 해봐.
프릭서, 프릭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먹었다. 본성이 형, 나이스.
상대 bottom은 bottom이야. 편하게 먹어도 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내려갈게, 맞대야.
응. 오빠 내려가.
오비마 와, 오비마 와, 오비마 와.
오비는 올라가. 어, 오비는 올라가.
아, 나만 갈게.
보성이 형 top 가고.
어.
윤종이 형 공준비해.
바로 잘했다.
응.
오비 여기 데이터 오비 안에서 푸시.
노플 우디르.
응.
반종.
얘네가 한 볼 수도 있는데,
나 나 궁 대기 중.
어, 있어.
윤종아, 보성이 좀 붙어줘봐, 붙어줘봐, 일단.
어, 오케이,
붙어줘봐.
어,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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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이거.
오케이. 밟았어. 묘목 밟았어.
저기 봐봐줘. 어.
됐어, 이거 먹어.
밀어냈다.
먹어, 먹어.
응.
나 궁 대기 중이야.
top 가, top 가, 보성이 형 top 가.
아니야, 아니야. 먹기만 해, 먹기만 해. 어. 어차피 top 못 먹게 하는 거니까.
나이스. 나 내려갈게, 다시.
top 가서 먹어.
어.
뒤에서 받아 먹어요.
나 대포 먹어도 되나?
음.
잉. <laughs>
지금 이대로 가고 죽지 말고 내 플레이 집중해. 아, 아지르 집 가는데 지금 전령 가서 그냥 밀어놓자 조금.
아, 미드 까도 돼. 나 이번에 미드 올라가줄게.
나 골드 먹으면 돌풍 바로 나오거든, 다음 명 전에.
응.
이거는 그럼 bottom 좀 줘라, bottom.
아니야, 이거 먹어봐, 형 먹어.
어, 밀어 밀어 그냥.
오케이, 내 먹을게.
이거 우리 이러고 갈 거야, 우리.
어.
우리 여기 살짝. 여기 싸워도 돼, 여기 살짝. 여기 오는 거 때릴 거야. 끌어도 돼. 오케이, 끝.
빼.
까비.
라인 안 미냐?
응?
라인 한번 밀어라.
윤종이 형 미드 한 번 더 받아.
이거
이거 윗바에게 줄 거야.
어.
음.
어.
벽이라서 약간 돌았어.
나 이거 윗정글 먹고 돌풍 뜨면은 그냥 무적이거든 이제.
못 맞출 것 같아. 나 이거 터보하고 갈까? 솔라리 가지고.
아, 토바봉 테크. 둘 다, 둘 다 괜찮아.
응, 터보,
너가 더
클레드 집 갔어.
터보하고 갈게.
숙련도 있는 걸로 가.
아.
도발각 봐도 돼.
우비야 미드로 붙어.
기다려.
응.
봤대 우리 미드로 보냈다.
한번 보자.
풀 뺄만 하겠다. 노플.
아, 까비 노플.
노플 오케이.
까비.
윤종이랑 같이 풀 돈다.
확인.
나 나 나 나 텔
라칸 올라와요.
어, 레드로부터
있어.
라칸 이거 용, 용 앞에 시야 먹는다.
우비야 너.
아.
마오카이 텔 미니언의 준비. 우리한테 물러오면.
어. 응.
이거 한번 올 수도 있겠다.
아, 못 이겨.
아니다 아니다. 클레드 클레드
절대 못 와. 아지르 노플
못, 못 가, 못 가.
top
절대 못 와, 절대 못 와.
노궁이라.
조심, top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버리고 top 갈 수도 있어요.
어, 어.
라인 그거 조심.
나 스마 오 초.
나 한 대만 때릴게.
정례 들어가자.
아, 오비아가 올라갈 준비.
종이가 너 한번 붙어봐, 한 턴.
확인.
형 그냥 궁으로 붙어줄게.
민다 라인 민다.
레드 먹어.
클레드.
음.
레드 먹었어, 이거.
어. 오비아 미드 보냈다 봤대요.
우비 일로 와봐, 그러면.
나 여기 있어.
클레드 여기 있어.
라칸도 살짝 올라왔어.
더 갈까? 그냥 위로 돌아서?
나도 가, 나도 가.
올 준비해봐.
붙어. 어.
붙어달래, 붙어달래.
나 그냥, 나 그냥 얼굴 보일게.
근데 그 라칸도 있어. 생각해야 돼. 봐줘라, 봤대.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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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빼.
아.
어. 어.
형 위험하다, 이거.
먹어라 이거.
아, top 받아 먹어, 라인.
이거 미드 우디 플래시 있을 때 한번 잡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 봤대.
어, 그러면 우비 집 갔다가 한번 해봐.
억지로 한번 잡을만 해 보여. 어, 오비를 억지로 잡을만 해 보여.
여기 여기 우디르.
보자.
가볼까?
아지르 노플이고. 봐줘, 여기 봐줘봐, 봐줘봐. 싸움 난다, 싸움 난다. 근데 너무 좋다, 각 너무 좋다. 이거 라칸부터, 라칸부터.
나 텔 탔어.
라칸부터 잡고 아지르 노플, 아지르
잡아 잡았어 잡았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물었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물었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걱정하지 마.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아, 이겼어, 이겼어. 싸워, 싸워, 싸워.
편하게 잡아, 편하게 잡아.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플레이 노플.
나이스 노플 클레드 노플. 어.
형, 윤종이 형 집 갔다 태, bottom에 텔 찍어주라.
나이스.
미드, 찍, 미드 밀어봐, 종이가.
아 오케이.
윤종이 집 갔다 bottom에 bottom 먹어.
아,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와 보성이 형 굿 텔.
잘해.
보성이 일로와.
몰라. 밀어줘, 밀어줘.
보성이 일로와. 어.
오케이, 오케이.
야스, 야스. 너무 좋았다.
이러면 미드도 깼다, 이러면.
이거 우리 블루 들어올 수도 있어, 쟤네.
나 이거 그냥 이쪽 무빙 할게.
나 절대 안 죽어.
나 이천오백 원 있어.
어.
보이지?
형 이거 레드 들어오면 블루 막자, 형.
와우.
우비 아래 내려가.
음.
윤, 보성이가 top
형 이거 블루 와봐요.
아.
막아. 보성이가 top 타워 막아. 안에서.
알았어.
우디르 노플.
어.
음.
이거 못 치기만 할게, 이거.
아 우디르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이 새끼 너무 건방진데?
오빠, 아지, 아지르 넘기는 거 조심.
형 그거 막기만, 막는 척만 해? 안 막는다 그거.
음, 음, 음.
나 이거 도미닉 일시불로 살게, 그냥.
응. 나 이제 곧 타곤산 돌아.
종이가. 그냥 이거 턴 용전에 빨리 띄우는 게 중요할 듯.
어.
나 쟤네 jungling 한다, 그 전에.
좀, 좀만 기다려줘. 나 돌았어.
다 사려.
응.
네.
내 앞에 붙는 거 잡아줘, 다.
응.
야, 요번에 용싸움 할 거야?
아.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어, 나 가겠다,
와봐, 걸어서
이거 절대 안
갈게.
내려와봐,
돼, 이거.
용, 용 다 우리 거야 형.
걸어서 내려와봐. 합류해, 합류해. 형은 조심해, 이렇게 그걸 합류할 때 그런데 그가.
응. 오케이.
그냥 오면은 그랩해.
좋아, 묘목사격 간다, 기다려.
내 뒤에 있으니까 쫄지 말고 우비.
아.
나 이번에 미드 한번 덤빈다.
기다려. 윤종이 형 거의 올,
나 아래 선push 해놨어.
윤종이 형 그거 우리 살짝 붙자 이제.
올라올 준비. 붙어봐, 그냥 붙어봐.
나, 아, 나 궁, 궁 그게 나와. 나 그 딱 사거리 나올, 나올 것 같아.
근데 얘네 강제시 너무 세서 확 걸릴만 하거든? 미드 건다 얘네.
아, 오케이.
아무나 몰아, 아무나 몰아.
근데 각 너무 좋거든?
아, 궁은 없어.
까비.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잡았고.
플레이 잡아봐.
뭐야, 이거.
잡아, 칼라드 잡아.
더블유, 나 더블유 이 초?
<laughs> 나이스.
나이스! 가가가가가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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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이스!
이거지.
밀어 알아서. 나 갈 거야. 나 정글 돌 거야.
아,
형, 이거 미드 일 차만 깨고 나도 bottom 갈게.
아.
아,
미드 이 차 밀고 삼 차에 박치기 하고 빼.
오케이. 뭔가 대회 땐 쉽네?
아, 형, 힘 빼고
아이,
아,
했잖아.
아 내가 힘을
아, 이게
어, 그래도, 야, 진짜
주잖아
다들
주시,
형.
주심이라 그런가?
어.
우리가 힘을 주잖아.
조금 다르긴 하네.
아, 이건 뭐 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라인전을 잘한다고 얘들아.
아, 아,
어, 정윤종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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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칭찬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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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대회 때, 아 대회 때 그냥 나 챌린저 카드잖아 이거.
<laughs>
역시
어, 야,
아.
상대 챌린저인데.
야,
멸망전의 영웅
좋아.
야, 근데 정윤종 상대 티어 뭔데?
정윤종인가?
인정.
왜 이렇게 잘해, 너?
그만 그만.
챌린저 형, 챌린저야.
아, 진짜? 야, 집중해.
와, 개 잘해주고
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있네.
집중, 집중.
그래 그래 집중해.
우리 오늘 이 승으로 진출한다.
이거 잠깐만 이거 텔.
우리가 조심해.
들어가지 마. 여기 들어가지 마. 다 왔어.
음.
나 텔 이십 초?
응.
한 번 더 밀어요. 들어가지 마. 윗정글.
이거 안, 안 갈 거야.
이러고 합류하자 형.
bottom 빼, 빼, 위험 빼, 그냥.
위로 합류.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우리 합류할 거야.
텔 십 초?
응.
아래쪽 편
이제 물어도 돼. 이제 물어도 돼.
오케이. 간다. 근데 올라간다, 다시.
형 이쪽 조심, 형 조심.
아, 이거 그냥 오면서 싸움 보자.
형 이거 핑와야 핑와.
형 와야지.
오면서 싸움 보자, 이거 그냥.
윤종이 형 무조건 올라와. 나 윗무빙 치고.
나, 난 가고 있어.
이거 싸움 볼 거야, 이거.
여기!
나이스.
클레드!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지르부터 볼게, 아지르부터 볼게.
아지르 물었어, 아지르 물었어. 아, 다
아지르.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돌아갔어. 나이스. 개잘했다. 갈리오 조가요야.
가자! 씨!
야, 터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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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보하고!
보여줘! 보여줘!
나 top 갈게, 맞대?
우리 팀, 화이팅!
이거 바로 이
저 사람, 저 사람 때문에 떨어졌다니까 무조건 말했잖아.
<laughs>
아, 저 사람 때문에 떨어졌다고.
top 밀어. 어, 나 방금 화면 돌아가서 포커싱 못했는데 잘 이겼네.
<laughs>
아, 괜찮아. 아, 저 사람 때문에 떨어졌다니까.
어.
아.
범인 찾았다, 윤종아.
것 같은데, 이거?
범인 찾았어.
어, 야, 뭐, 우리 존나 억울했다, 보성이 형. 찾았다.
아니, 굳이 안 깨도 되긴 해, 이거.
윤종이가 억울했지, 윤종이가.
굳이 지금 쓸 필요 없어서.
깨지마 깨지마.
형, 저기, 형, 저기 한 명 있잖아.
때릴 수도 있어.
게임 망치는 초반부터.
어, 그니까 왜, 왜 뒤진 거야, 저 사람?
<laughs> 게임을 망친다니까, 그냥. 어?
<laughs>
<laughs>
게임이 안 굴러가게 한다니까. 아, 근데 나 킬 좀 먹어야 되는데, 얘들아. 아, 근데 보성이 형, 나 뭐야?
아니 형, 갈리오는 그게
똑같아.
야, 너, 야, 염치찌개랑 종국장, 씨발, 공공십일이야.
이쁘다고. 아 이게 이쁘다고 찌개듀오. 그게 이쁘다고 찌개듀오는.
그래.
아, 뭐야, 이거.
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어,
조이가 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미드 받아. 내가 보성이 대로 top 밀게.
아, 미드, 미드 라인 받아.
윤종이 형 안에서 막아.
이번에 아지르 내려간다, 윤종이 형.
어.
아, 마오카이 픽이 지렸네.
음.
어.
윤종이 형 그거 먹고 mid bottom 준비해도 그냥.
응.
여기 볼
걸어도 돼.
뒤에, 뒤에 우디르.
준비해줘. 오는 거.
음.
묘비야, 여기서 슬슬 걸 준비해도 돼.
아, 아.
우리들한테 걸어도 돼, 그냥.
걸어도 돼?
어. 이러면 타워 칠게, 그냥.
아, 너무 고맙다 게임.
그러니까 너무 원망해.
가자 이거 하자.
나 온다 온다 텔 준비.
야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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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탔어 이미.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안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봤대 이거 뒤에 봤대 봤대야.
이게 마오카이야!
내가 봐줄게. 까비. 뒤에 막고 있다, 이즈리얼.
까비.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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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Nice! Nice!
빡치게
바로 바로 가자 그냥.
이거
이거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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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너무 잘했어. 이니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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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름바름고.
와 염보성 십육억씩 뭐야?
이게 마오카이지.
어 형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야, 존나, 존나 좋은데,
아 마오카이
왜 이렇게 잘하고
마오카이?
괜찮지?
있어?
좋아 잘하고 있어요.
어, 마오카이 개 좋아.
<laughs> 와, 마카오이 뭐야, 잘하고 있어.
왜 이렇게 잘해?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 텔 있어?
레 풀어야 돼 저거.
이거 보이면 싸워도 돼. 보이면 싸워도 돼. 우리 근처니까 싸워도 돼.
응. 여기 와드 해줘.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얘부터.
또 너야 족구? 오케이 노플.
클레드 잡아.
아 클레드 클레드.
클레드, 클레드, 클레드. 쪽!
아직 노플.
일로 와, 어딜 가! 어딜 붙어.
빡치기.
라인 밀어. 라, bottom 한 명 밀어. 보성이 형 bottom 가.
아니다 아니다.
보성이 형 bottom 가.
근데 미드 아니.
보성이 형 bottom 가.
어.
아, 아, 아.
근데 이거 내가 진짜 다 열어주고 있어, 이니시. 이거 알아야 돼.
맞지 맞지.
아, 맞아.
잘하고 있어.
인정, 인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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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하는데?
혹시 형
장난이야.
와, 이걸.
억까 출신이야?
억까했어, 우디야. 억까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게임이 재미없어서.
아 맞지 맞지 맞지.
아,
아니
게임 내용이 재미가
알겠어, 알겠어.
윤종이 형 이런 게임에서 할 게 없는데.
없잖아. 아, 그래서 억까했어.
그니까.
재미가 없어가지고 게임 내용이.
아, 저, 야, 김윤종 씨발, 너 국밥
<laughs> 알겠어. 나 힘 빼고,
집가 집가 그냥.
때문에
힘 빼고,
야 집 간다
달리가니까 존나
이제 반만
그냥.
잘하네.
맞출게.
라이즈
어.
힘 빼고 반만 맞출게.
짱인데?
그래, 힘 좀 빼고 해.
아, 힘 뺄게. 나 어깨에 힘이 너무 들어갔어, 지금.
깔 게 없잖아. 여기서 뭐 염보성을 까냐?
음.
<laughs>
저 형 지금 존나 잘하고 있는데.
야 공공이십이야 염보성. 나보다 킬관여 많아.
그래. 어,
와,
<laughs>
뭐야.
썩을.
그러니까 존나 잘해.
뭐야, 저게.
<laughs>
야 봐도 봐도 돼.
뭐 이거 때려도 돼.
이거 부끄러워. 너 먹어. 그렇지 나이스 이거야.
나이스.
싸워도 돼, 계속 싸워도 돼. 여기 볼 거야 싸움 볼 거야 여기.
얘 봐 평타.
가는 중이야.
쌈 봐, 쌈 봐도 돼.
까비.
쌈 봐도 돼.
아무나 봐라.
계속 가도 돼 계속 가도 돼.
일로 와! 일로 와!
그랩 준비. 까비. top 가자 top 가자.
클레드 노플 우디르 노플 둘 다 노플이다.
아니, 나이스. 그냥 밀어내버려.
나이스. 형 살짝 조심.
잘했어 잘했어.
근데 형 안 물리긴 해. 쟤네 에이피.
아, 나 절대 안 죽어.
음. 족보 형, 그, 힘내.
윤종이 형 올 준비?
응.
형은 주, 형 물릴 수도 있겠다 중간에.
클레드 위치만 찾으면 안 물려. Bottom wave 쓸까?
쓰자 이거. 내가 타워 칠게 그냥 봤대야.
네. 아니, 여기가 먼저 올 것 같아.
그랩각 나오면 해. 그랩각 나오면 해. 이거 그랩각 나오면 해.
아.
다이브 해, 다이브.
나왔어! 쏟아버려!
아 상관없어요 이거.
계속 가, 계속 가! Keep going, keep going! 아, 까비, 아깝다. 잡을 수 있나?
클레드 노플.
나이스.
물어봐, 또.
일로 와! 일로 와!
나이스.
일로 와!
나이, 와, 존나 세.
일로 와! <laughs> 짜짜짜짜!
쉽다.
이거지.
아, 그래,
아.
이게 바로
승률 뭐야, 영빈.
찌리.
프로게이머의 위험이다.
연습한 보람이 있었어.
어? 아?
Good.
나이스.
Nice.
아, 범인 잡았어, 잡았어, 범인 잡았어. 이거 두 새끼 잡았어.
손 잘 풀었다.
어, 손 잘 풀었다. 야, 어차피 우리 메인 매치 절하대시야. 인정?
맞지, 맞지.
인정.
인정.
<laughs> 아, 꿀탱탱 말이 존나 웃겨. top이 씨에스 먹을 생각을 안 한대.
<laughs> 그게 우리 작전이지.
<laughs> 나?
어. 아 우리 작전은 안 죽기만 하는 거잖아요. 그치?
어.
형이랑 나랑 안 죽기만 하면 돼.
거기서 여러분들.
게임이 안 굴리게 한다니까 형. 봐봐 저기.
어. 아, 그니까. <laughs>
챌린저들도 게임 못 굴리잖아. 그냥 초반에 다 따이는데. 끝나 있는데 정글에서.
어, 진짜로.
진정해. 이제 우리 그거다. 저라의 팀 좀 셀 거야, 더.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세지.
아 여기 여기는 실수하면 안 돼.
어, 좀 더 타이트할 거야.
우리 알잖아.
여기는 실수하면은 안 되고 그냥
어, 알아.
음.
그 내 템포대로 전반처럼 하면 이길 것 같아.